안녕하세요. 임승우 목사님의 기본교리 묵상 제십이 장 교회. 제목 신약의 교회 비유로 이해하기 사. 위에 있는 예루살렘으로서의 교회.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육 절. 시온. 성경은 예루살렘 도성을 시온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은 그곳에서 그의 백성과 함께 거하십니다. 구원은 시온에서부터 나옵니다. 그 도성은 온 세계의 즐거움이 될 것입니다. 이 시온산은 때로는 지상의 예루살렘을, 때로는 하나님의 하늘 거처를 가리키곤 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지상에 있는 하나님의 거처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이 시온은 지상에 있지만 이 땅에 속해 있지 않은 그 무엇입니다. 신약은 교회를 지상 예루살렘에 대응하는 영적 예루살렘, 즉 위에 있는 예루살렘으로 바라봅니다. 이 예루살렘 시민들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이 비유는 교회라는 존재가 세상에 있지만 세상에 속해 있지 않는 모습을 잘 보여줍니다. 그리고 동시에 지상의 교회가 아무리 박해를 받을지라도 박해의 세력이 교회를 결코 이 땅에서 완전히 사라지게 할 수 없다는 사실을 분명히 합니다. 하늘 시민권자. 비록 이 땅에 살지만 위에 있는 예루살렘에 속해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성령을 따라 났고 그리스도께서 주신 자유를 만끽하는 약속의 자녀들입니다. 이 도시의 시민들은 더 이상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고 애써 시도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성령을 통하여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열렬히 기다립니다. 그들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들이 시민권을 얻게 되는 것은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을 통해서임을 깨닫습니다. 이들은 히브리서의 표현처럼 이 땅에서는 광야 여행을 하며 안식을 향해 나아가지만 동시에 주님께서 하늘 성소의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을 주님과 함께 걸으며 하늘 성소의 첫째 칸 그리고 둘째 칸인 하늘 지성소의 영광의 임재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이 영광스러운 무리를 구성하는 사람들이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가 될 것입니다. 기도. 이 땅에 아직 살지만 이미 하늘에 속한 교회의 구성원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아멘.